자, 안녕하세요. 박재현재활운동센터 원장 박재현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마비된 근육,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어떻게 하면 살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몸이 마비가 되면 근육을 어떻게 살리지? 고민이 많으세요. 특히 누워만 계신다면 근육을 자극을 시켜주고 싶은데 시켜주는 방법도 모르시고 관절 운동만 해야 되는데, 관절 운동도 필요하긴 하지만 누워만 있어도 마비된 근육을 꼭 자극해 줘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근육도 활성화되고 뇌를 다치게 되면 그 말 들어보셨죠? 뇌 가소성, 죽어있는 뇌를 정상 뇌, 살아있는 뇌가 도와주면서 같이 좋아질 수 있는 방법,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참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 운동법을 오늘 알려드릴 건데, 자, 누워서 하시는 방법, 혼자서 하는 방법, 보호자가 도와주는 방법, 또 기구를 이용하는 방법, 다양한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준비물 알려드릴 건데요. 이것은 네이버 검색해서 허리 스트레칭 골반 교정하는 기구입니다. 요거 이렇게 생긴 거 하나, 기구 사용할 때 도움이 되실 것 같고, 또 베개나 이렇게 네모나게 생긴 쿠션, 베개 있으시면 베개로 하시면 돼요. 요거 하나 준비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혼자 하는 운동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누워주시고요. 이렇게 누워주시고 똑바로 누워주시고요. 쿠션을 마비 측 왼쪽 편마비라 생각하고 이렇게 옆구리에 껴주세요. 해주시고요. 다리 건강한 측으로 다리를 꼬듯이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이렇게 발을 무릎 사이 옆에다가 껴주세요. 껴서 엉덩이를 들어주면서 팔로 지그시 눌러주고, 한 번 더 오른쪽 건강한 측 엉덩이 들어주고 지그시. 자, 눌러주면 이쪽 마비 측, 마비 측의 근육이 어깨부터 옆구리, 골반, 허벅지 옆에까지 자극이 쫙 들어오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지그시 눌러주고 유지, 천천히 빼고, 모든 움직임은 천천히 지그시 자극해주는 방법이 효과가 있습니다. 다시 연결 동작, 어깨를 눌러주고 오른쪽 골반 건강한 측을 들어주면서 발은 무릎을 사용해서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밀어서 유지. 팔이 벌어지면서 옆구리 쪽에 자극이 많이 들어오실 거예요. 그러면 죽어있는 마비된 근육들이 자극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천천히 돌려주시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발 건강한 측 발로 무릎을 안쪽으로 돌려주고 엉덩이 들어주면서 지그시. 쿠션을 갖다 놓는 이유는 팔이 좀 더 벌어져야 자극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쿠션으로 막아주시고, 혼자서 벌릴 수 있다면 스스로 벌려주시고요. 강직이 있다면 쿠션을 이용해서 이렇게 막아주면 팔이 벌어지겠죠? 해서 어깨를 지그시 눌러주시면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운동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구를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 자, 이거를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 허리 쪽에 우선 놓을 거예요. 쿠션을 옆에 두시고 누워서 허리에다가 이렇게 받쳐주고요. 그러면 허리 쪽이 좀 뜨실 거예요. 그래서 쿠션을 갖고 와서 팔 옆구리에다가 껴주시고 벌어지게 해서 방법은 똑같아요. 다리 안쪽 말아주고 쭉. 기구를 쓰면 좀 더 이렇게 회전하는 움직임이 더 강하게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러면은 없이 하는 것보다 좀 더 자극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들어갈게요. 엉덩이 들어주면서 지그시 어깨 눌러주고 다시 들어주고 발이 안쪽 다시 쭉. 허리가 좀 더 이완이 되면서 옆구리가 늘어났으면 이번엔 엉덩이 쪽에 갖다 대시고 골반 교정기를 보이시죠? 이렇게 갖다 놓고 엉덩이 양쪽 엉덩이에 끼, 끼우시고 이제 골반을 틀어줄 거예요. 이렇게 다시 아까는 허리 자극이 들어갔고 요번엔 골반 옆에 어깨 눌러주면서 다시 그렇지. 이렇게 자극을 했을 경우에 앉았을 때 옆구리 근육과 골반과 마비된 쪽 허리 근육이 자극받으면서 힘도 들어가고 앉았을 때 똑바로 힘을 더 세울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 힘이 받쳐집니다. 이 운동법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해주시면 몸이 전체적으로 이완되면서 팔 긴장도와 강직이 어느 정도 떨어지고 옆구리가 쭉 펴지는 느낌이 나실 수 있습니다.
자, 보호자가 하는 마비된 근육 살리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건 한 장 준비해 주시고, 요건 무릎 벨트 보이시죠? 무릎 벨트 준비해 주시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왼쪽 편마비라고 생각하시고요. 오른쪽은 당연히 건강한 측이겠죠? 왼쪽 마비된 근육들을 살려줘야 돼요. 그래서 대부분 마비 측으로 누워있다 하지만 대부분 건강한 측으로 쏠려서 누워있기 때문에 마비 측에 자극받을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건강한 측으로 한쪽으로만 힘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체중을 마비 측으로 최대한 실어주시고 팔을 벌려주시고요. 건강한 측 다리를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 자, 무릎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주신 다음에 오른쪽 다리, 오른쪽 다리로 마비 측 다리를 안쪽으로 이렇게 말아주시고요. 이걸 하는 이유는 골반이 바깥쪽으로 틀어져 있기 때문에 사선으로 안쪽으로 제 다리로 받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건강한 측 다리를 이용해서 마비 측 근육을 살려주는 운동법입니다. 그래서 마비 측 팔을 최대한 바깥쪽으로 벌려주시고요. 손을 이렇게 모양을 잡으시고 골반을 끼워준 상태에서요. 몸을 이용해서 대각선으로 갈 거거든요. 그래서 엉덩이가 쭉 들린다 생각하시고 유지, 떨어뜨려 주시고 천천히 해주셔야지 마비된 근육이 자극받고 살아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돌려주고, 자, 다리 쪽을 잘 보셔야 돼요. 다리로 안쪽 말아주고 유지, 천천히. 그러면 마비측 쪽에 옆구리랑 골반 쪽 그리고 허리 쪽에 자극이 많이 들어와서 힘이 들어온다는 걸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지, 떨어뜨리고 유지, 떨어뜨리고. 만약에 팔이 긴장이 많이 돼서 팔이 모인다면 여기다가 쿠션을 껴서 벌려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힘들다 그러면 팔을 이렇게 지그시 손바닥이 위로 가게 눌러주신 다음에 대각선으로 떨어뜨리고, 이 운동을 십 분에서 십오 분 해주시고요.
다리를 떨어뜨리고 그러면 이쪽이 긴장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수건을 돌돌돌 말아서 건강한 측 엉덩이에다가 이렇게 살짝 껴주시면요, 마비측으로 체중이 좀 실리시면서 자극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무릎이 바깥쪽으로 돌아간다 그러면 무릎 벨트를 이용해서요, 껴서 잡아주시면 무릎이 바깥쪽 돌아가는 게 일자로 교정되면서 엉덩이 쪽 건강한 측이 들리면서 마비측 근육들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운동을 십오 분 해주고요. 껴서 십오 분. 그 대신 근육이 약하고 욕창이 생기고 오랫동안 체중이 눌렸을 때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부분들은 더 짧게 오 분에서 삼 분 짧게 해주시고요. 그렇지 않다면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길게는 삼십 분까지 자극을 해주시면 마비된 근육을 살릴 수 있습니다. 자, 운동법 잘 보셨나요? 혼자 하는 방법, 기구 사용하는 방법, 보호자분들이 해줄 수 있는 방법 세 가지 알려드렸는데, 이 운동을 통해서 허리 쪽이 근육이 이완되고 수축도 되고 자극도 받고 죽어있는 마비측 근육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윗몸 일으키기 많이 하죠? 그런 형식보다 허리 쪽이 근육이 많이 자극을 받으면서 마비측에 좀 더 강하게 자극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윗몸 일으키기도 물론 도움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좀 더 마비측을 살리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래서 마비측을 근육을 자극받으면서 살릴 수 있는 방법 꼭 많이 따라해 보시고요. 도움 되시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저희 센터에서 요즘에 엄청 정신이 없어요. 여기저기서 바우처가 선정됐다고 연락이 많이 오시는데 노원구도 다음 주까지 접수니까 접수하시고 저희 센터 노원점으로 오시고, 강북구랑 다른 지역 서대문구도 접수하시는 분들이 연락 오시더라고요. 각 지역마다 바우처 접수 기간이 조금씩 조금씩 틀리니까 접수하시고 저한테 연락 주시거나 또 평가를 받아보고 싶다면 연락 주시면 저희가 무료 평가, 그리고 서울, 경기, 인천 지역 방문재활 운동도 하고 있으니 많이들 연락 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